자, 일단 이번 판은 상대 미드 피즈인데 드디어 피즈 안 나오나 했는데 한 열다섯 판째쯤? 열네 판, 열네 판째쯤 되니까 바로 만나네. 피즈도 만날 거라고 생각은 했어. 어, 생각보다 늦게 만난 거야. 난 더 빨리 만날 줄 알았어. 일단 이거 님들 채팅창 잠깐 어, 안 보고 조금 게임 집중 좀 해볼게요. 상대 조합이 피즈에 뽑히면은 이거 갱 오면은 그냥 무조건 죽어야 돼서. 거, 그 문어 그만 띄우세요. 그 소리 그 거슬립니다. 이거 최대한 라인 태울 생각을 하죠. 어, 이거 씨에스 먹는 거 방해하면서 어, 최대한 라인 못 먹게. 뽀삐 초반갱 생각해가지고 이거 와드 해야 될 것 같아요. 원거리 너무 신경 써서 먹지 말고 대충 먹고 위쪽으로 들어가서 여기다가 와드. 어, 지금 뽀삐 이거 레드 먹고 있다는 게 피즈 움직임으로 확인이 됐죠? 내가 상대 레드 들어가는 줄 알고 이거 따라온 거거든? 어, 이거 체크됐죠? 어, 근데 칼리스래시라 그런가 라인전 살벌하게 하네 상대. 이거 이 대이 볼만은 한데 나쁘진 않은데 가줘야 되겠는데? 가자 이거. 이거 하자. 피즈보다 내가 무조건 빨라가지고. 아 이거 아 이거 내가 너무 실수했는데? 나이스 나이스! 보여주나?
당했습니다. 적을 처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해. 나이스. 이러면은 좋지. 미드 라인도 이래가지고 이득 많이 봤다. 아 우리 팀 너무 잘한다. 아 근데 오공이 진짜 세다. 저렇게 보니까 저거를 저렇게 싸우네. 어, 세트도 사기인데 오공도 사기예요. <laughs> 아니 top, top 진짜 자강두천이네 챔프들. 와 근데 리신도 진짜 잘했다. 어, 이 친구들 피지컬이 기본적으로 뛰어난데? 이거 이쪽으로 살짝 붙어볼게요. 그렇지. 이거 자연스럽게 bottom 로밍각 나왔죠? 가자. 좀, 좀, 천천히? 아이고. 아, 이러면 난리 났네. 어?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죠. 잘했다. 어, 쓰레쉬라도 데려간 게 어디야. 이러면 뽀삐 무시하고 바로 미드 라인 받을게요. 벽 쪽으로 움직이지 말고 최대한 벽 바깥쪽으로.
인간들의 충성은 내게 아무 의미 없.
괜찮아. 더블 빠진 거거든요. 이러면 들어갈만 해요. 버텨지거든요. 정복자 터지고 승전보 받고 지속싸움 돼. 정복자잖아. 따라가도 됩니다. 제한동이 빠졌지? 와, 랜턴.
세트 왔다. 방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방어 없었나 보다. 피즈 이거 앞으로 못 나오거든요? 집 타이밍 잡던가 해야 돼, 피즈 입장에서는. 이거 보이죠? 그 이거 보이지?
제압되었습니다.
나만 보이는 거 아니지? 접으면서? 저게 안 죽네? 어... 아, 잡고 싶었는데 돈이 너무 많았다. 저게 애매하게 안 죽네. 궁 접는 걸로 당연히 죽을 줄 알았거든요. 패시브 못 터뜨려도. 집 갔다가 이거 티아멧에다가 톱날단검 하나 사가지고 라인 복귀해줍시다. 이것도 내 W nerf 때문에 안 죽었다고 봐도 되겠네요. W nerf 전이었으면은 잡긴 했을 것 같아. 딱 저 피 남은 거면. 이게 또 이런 상황에는 W 너프가 되게 아쉬운 장면이 나오긴 하네요. 어, 한 틱으로 못 잡을 때마다. 그러니까 이거 너프 스노우볼이라서 까비. 일단 피즈한테 솔킬 딸 일은 없거든요. 템 보니까. 어, 선 팔목보호대 가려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저희 킬스코어 밀리고 있는 거 보니까 게임 만약에 질질 끌리면은 안 그래도 오레이디라서 우리가 밀린다.
제압되었습니다.
궁 있어도 제가 안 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리신 어시가 왜 없어? 나한테 방어 못 탔어? 아쉽다. 뭐 일단 솔킬. 이거 피즈가 궁이 있다고 쳐도 이 템, 이 정도 템 차이가 나는 탈론의 피즈가 이기기가 어려워서 템 차이가 안 나면 모를까. 미니언 방어였나 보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잘 가고. 타워골드 하나 더 챙기고 집 타이밍 잡을게요. 그 피즈 친구 그 궁풀 실패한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무슨 마음인지는 알겠는데 마음이 너무 급했다 방금은. 아, 이거 타워골드 들어왔으면 드락 나왔는데 타워골드 팔 때문에 부족해서 안 들어왔네. 아쉽다. 감사합니다. 야, 몇 명 오는데 랜턴을 왜 줘? 뽀삐 먼저, 뽀삐 먼저. 승전보 한번 돌리고.
적을 처치.
나이스. 아, 우리 팀 백업 좋다. 방금 같은, 방금 같은 상황에서도 집중만 하면은 이길만 해가지고 팀원 솔직히 백업 오는 거 제대로 못 봤거든요 방금. 그냥 뽀삐 잡고 죽어야겠다 생각이었는데 팀 와가지고 어떨결에 살고 잡았네. 아야, 오!
전장의 지배.
에? 나 센데? 좀만 천천히. 이거 다들 마음이 너무 급해요. 천천히 천천히 여기까지. 어, 이거 마음이 너무 급했어 다들. 빼면 돼 이거 다 같이.
어! 어! 야, 빨리 빼자니까! 아, 진짜.
저 리페
나, 나 진짜 공포게임인 줄 알았어. 나 진짜 심장 놀랬다. 어, 진짜 나, 진짜 나 너무 놀랬어, 얘들아. 어, 진짜 무서워서 게임을 못하겠다. 피즈 밥 됐는데? 여기서 게임 한번 비벼졌네. 피즈는 또 신나가지고 거기 밑에다 미리 궁 던져놓은 거 봐. 일로 날라오겠지? 하면서. 어? 살 수 있나?
적을
나이스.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위로 빼지. 잡았다, 그래도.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피즈랑 성장 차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그냥 지금 스펠 아무것도 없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마음 아프게 죽었네. 이 친구 더블유 생각하고. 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랜턴 받고 도망가네. 어, 리신이 발로 차니까 세트 궁이 저렇게 되네? <gasps> 피즈한테 깔끔하게 원콤 난다. 지금 고민 중인 게 이번 판 드블죽 갈지 극딜 갈지인데 상대 상체 조합 보니까 드블죽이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불클 먼저 사줄게요. 그러게요. 근데 진짜 피즈 또 킬 먹으니까 확 풀린 거 봐. 엄청 세네. 조냐 하나인데. 게임 집중해야겠다, 이기려면. 이거 타워골드 하나 먹고 바로 위쪽으로 빠질게요. 아니다. 뽀삐 지금 위에서 전력 먹었으니까 아래로 빼야 된다. 거! 어, 너무하시네. 세트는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이거 빼자. 나 궁 없어가지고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나이스. 안 나이스. 빼야겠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가 없다고? 갑자기 피즈를? 갑자기 도저히 못 막는다고?
적 더블 킬.
갑자기 칠 킬이라고 피즈가? 집중 좀 할게요. 이거 내가 집중 안 하면 못 이길 판 같아서. 미드 이 차 박치기는 막고 싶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차 박치기 막았고. 가자. 좀만 천천히. 이거 먼저. 점화 미리 걸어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야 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쓰레쉬 그랩 때문에 난리 날 뻔했다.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라 하기에는 좀 많이 불리해져가지고 지금 이럴 때 다행이란 말을 쓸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죽음의 무도 좀 빠르게 뽑아볼게요.
Airborne 되나? 그렇지. 이런 불클 붙이고. Nice. W도 안 쓰고 죽었네 그냥. 용 보자 얘들아. 이거 용 싸우면 안 질 것 같은데. 피즈한테 터지는 것만 조심. 피즈 템 그렇게 잘 나온 거 아니라 괜찮다. 쳤다. 한탄 빠지고. 그렇지. 피즈궁 빠졌다. 이번에 싸우면 절대 안 진다. 아, 얘네 근데 먹었는데 이 속도면? 쓰레쉬 잡고? 칼리 살았네. Nice. 칼리 잡았고, 뽀삐 잡았고, 세트? 세트 잡았고, 피즈? Nice. 피즈까지 잡았다. 끝났다. 어, 우리 팀 근데 한타 되게 잘한다 얘들아. Blue 챙기고 이거 계속 top 쭉쭉 밀어줄게요. 그리고 칼리 방금 턴에 초시계까지 빠져가지고 지금 템도 꼬였고 어, 한번 살기도 어려워졌죠. 그냥 우리가 지금 되게 많이 유리해졌다고 봐야 돼. 이러면 우리도 그냥 싸움 봐도 되는데? 우리 싸움 해주자. 아이고 우리 정글에서 싸움 난다고? 가자. 칼리 확실하게 잘라주고. 어차피 저 버텨지거든요? 나 안 죽거든? 중모라서 버텨줘. 흘리고 승전보로 버티고 뽀삐 쪽으로 돌아줄게요. 아 nice. 이겼다. 확실히 죽음의 무도가 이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좋은 템은 맞는 것 같아. 지지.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